순직 해병 수사 방해 및 사건 은폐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이라는 긴 이름의 채상병 특검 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즉각 거부권 행사 의지를 밝혔고 공수처는 해병대 사령관 등 관련자들에 대한 소환 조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나눌 얘기는 채상병 특검입니다. 함께 하실 백선민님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백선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주당이 차기 22대 국회로 넘기지 않고 임기 종료가 임박한 현 21대 국회에서 채상병 특검 법안을 서둘러서 통과시킨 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2023년 작년이죠. 9월 7일 발의된 채상병 특검법안은 10월 6일 한 달 뒤죠.
네.
신속 처리 안건, 흔히 말하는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돼 올해 4월 3일 국회 본회의에 자동 부의된 상태였어요. 대통령 거부권 행사와 이에 따른 국회 재의결을 감안했을 때 5월 2일 이후로 표결을 늦출 수는 없었던 거죠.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럼 민주당은 윤석열이 거부권을 행사할 거라고 예상하고 의사일정을 짜고 있는 거군요.
대통령실 정무수석은 경찰과 공수처가 수사 중인 사건이다.
네.
이 절차가 끝나는 걸 기다려봐야 합법적이다라고 주장하며 대통령께서 채상병 특검을 받아들이면 나쁜 선례를 남기는 거고 나아가 직무유기가 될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네.
이것은 곧 거부권을 행사하겠다.
네.
이걸 갖다가 암시하고 있는 거죠.
채수근 상병이 순직한 지 289일 만에 특검이 겨우 국회 문턱을 넘었어요. 그간 공수처 그리고 경찰의 수사는 굉장히 지지부진했고 그 부실한 수사 결과물을 가지고 관련자 재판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수사와 재판의 혼선을 막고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특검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선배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절대 공감합니다. 특히 이 사건은 최고 권력인 용산 대통령실 개입 여부를 밝히는 것이 관건이에요.
네. 네.
경찰이나 공수처가 맡기에는 사이즈가 너무 큽니다.
채상병 특검 법안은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나요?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 채상병 특검법의 공식 명칭은 앞전에도 이제 설명해 주셨듯이 순직 해병 수사 방해 및 사건 은폐의 진상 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이에요.
네.
채상병 사망사고 책임자를 조사하는 과정에 당국의 외압이 있었다는 의혹의 실체를 규명하는 것이 목적이고, 수사 대상은 채상병 사망 사건 외에 대통령실, 국방부, 해병대 사령부, 경북지방경찰청 등의 직무유기 및 직권남용 관련 불법 행위들이기 때문에 좀 광범위하죠.
네.
수사 범위도. 그렇습니다.
채상병이 사망에 이르게 된 경위, 그리고 사망 이후 사건 축소 및 은폐와 관련된 모든 불법 행위들이 조사 대상이 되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특검 구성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먼저 대통령은 자신이 소속되지 않은 국회 교섭단체 특검 후보 추천을 의뢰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대통령으로부터 특검 후보 추천을 받는 교섭단체, 즉 민주당은 대한변협 회장으로부터 4명을 추천받아 그중 2명의 후보를 선정하여 대통령에 추천하고 대통령은 이들 중 1명을 특검으로 임명하게 됩니다.
네. 대한변협이 민주당의 4명의 후보를 추천하고 또 민주당은 그중에 2명을 대통령에게 추천을 하면 대통령이 그중 1명을 특검으로 임명을 한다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대한변협이 추천하는 인사 중에서 특검이 결정이 되는 구조군요.
예, 그렇습니다. 활동기간은 90일이며 대통령 승인으로 30일 연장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특검의 규모는 파견검사 20명과 파견검사를 제외한 40명 이내의 공무원 등 최대 104명인데 이건 2016년 최순실 특검, 그 당시 이제 105명이었는데 이것과 이제 비슷한 규모라고 합니다.
네. 네.
뭐 대국민 브리핑 등 운영도 최순실 특검과 별반 다르지 않은 상태입니다.
현재 언론 보도를 보면은 채상병 사건 수사 외압 의혹과 관련된 그 이시원 대통령실 공직기강 비서관하고 그리고 유재은 국방부 법무관리관이 중요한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예, 예.
전혀 지휘관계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두 사람이 수시로 통화를 한 거는 뭔가 지시를 하고 또 보고를 받는 듯한 느낌을 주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해병대 수사단에 대한 사건 보고서 회수 및 축소 지시와 경북경찰청으로부터 이 사건 보고서 회수 시점에 용산 대통령실과 국방부가 연락을 주고받은 게 밝혀졌어요.
네.
그러니까 이시원 대통령실 공직비서관과 유재은 국방부 법무관리관이 연락을 주고받은 당사자들인데 이 두 사람은 통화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채상병 사건이 아닌 다른 용무로 통화했다고 하는데 이거 뭐 신뢰할 수가 없는 해명이죠.
네. 네.
둘 다 맡은 바 직무가 다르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이 대통령실이 채상병 특검 수사 범위에 포함돼 있던데 그 윤석열까지 수사를 할 수 있을까요?
대통령은 재임 중 기소를 당하지 않지만 수사까지 면제받지는 않습니다.
네.
특검 수사 중 위법 사실이 밝혀지면은 수사를 받을 수가 있지요. 다만 이제 소환이나 서면 등 방법은 특검이 이제 결정하게 되는데 실제적으로 이 특검이 됐든 뭐 공수처 수사가 됐든 이 정점은 핵심은 과연 윤석열을 갖다가 어떻게 직접 조사하느냐 여기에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네요. 국민적인 반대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은 이 거부권을 또 행사할 걸로 예측이 되고 있어요.
또 국민의힘도 거부권 행사를 건의하고 대통령실도 그런 의사를 보이고 있으니까요. 거부권 행사 이후에 법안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지난 김건희 특검 법안에서 우리가 봤죠. 그 재의결 절차를 밟게 되는데 국회 본회의에서 과반 투표에 3분의 2 이상 찬성이면은 법안은 그냥 확정이 되는 거예요.
네네.
다만 이걸 이제 표결 정족수를 충족하지 못하면은 자동 폐기가 되고 마는 겁니다.
그렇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재적의 이 3분의 2가 아니라 투표 참여 의원 3분의 2 찬성이 표결 정족수라는 겁니다.
예, 그렇죠.
예, 국민의힘 의원들이 표결에 불참하면은 그만큼 정족수가 낮아지는 건데 무기명 비밀 투표라 이 국힘표 단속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현재 21대 국회 재적은 295명인데 이들이 전원 표결에 참여할 경우 재의결 정족수는 197명이에요.
네.
근데 현재 이제 범야권은 총 180명이기 때문에 18명 이탈이 없는 한 채상병 특검법안은 이제 부결이 예상됩니다. 그러나 국힘에서 낙첨 및 낙선된 의원들이 55명, 58명이라는 얘기도 있고요. 이러고 있고 김웅, 안철수 의원 등이 법안 찬성 입장을 견지하고 있어서 윤석열은 좀 다소 곤혹스럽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물론 민주당 내에서도 이탈이 있겠으나 그 숫자는 그리 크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 그렇군요. 공명심에 눈이 먼 사단장은 현장 지휘관의 위험 판단을 무시한 채로 수색 작업을 지시해서 젊은 해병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정의롭지 못한 권력은 수사에 개입해서 사건을 축소하고 진실을 은폐했으며 관련자를 해외로 빼돌리고 국회의원 후보 공천을 줬습니다. 채상병 특검법안은 권력의 행패를 바로잡고 정의와 공정을 실현하기 위해 꼭 통과되어야 할 법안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